유아! 파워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무한핵주사위 덱을 한번 해볼 건데, 복제를 활용해가지고 진짜 찐무한으로 가볼 생각인데, 사실상 유튜브에는 업로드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도전 모드에서 이거를 많이 시도를 했었습니다. 근데 도전 모드는 또 몹이 빠르다 보니까 번번이 좀 실패를 하고 그랬었거든요. 하지만 일반 모드에서는 이 몹이 빨라가지고 실수하는 일은 없고, 그동안 해보려고 했습니다만 이게 진짜 안 끝나는 덱이라 무서워가지고 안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방송을 좀 일찍 킨 것도 있고 정말 찐으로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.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시도를 할 수는 있죠. 근데 게임이 언제 끝날지를 모르니 다들 두려운 마음에 시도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, 오늘 그 두려운 마음 떨쳐버리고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이게 웨이브 등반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. 왜냐면 양쪽에서 컷 타고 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천웨이브를 가는 덱보다 훨씬 빠르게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. 어차피 이거 핵주사위 많이 남아 돌 거고, 그냥 라인에서 잡아버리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냥 잡아버리면서 올라가자. 빠르게 올라가자. 빠르게 최대한. 오케이? 오늘의 목표는 빠른 등반이다잉. 걱정되는 거는 눈 개수가 높아졌을 때 이 필드 공간을 비울 수 있을까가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만은, 레온도 어차피 맞으면서 갈 거고, 그리고 이 매지션도 한 대씩 맞으면서 가야겠다. 이거 확실히 도전 모드 하다가 이걸로 들어가니까 안정감이 좀 다르네 많이. 그냥 우리 서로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막 날리자. 야, 씨, 5성 벌써 5성이면은 이거 괜찮은 거 맞겠지? 묶음수가야. 45웨이브 이후부터는 보스가 좀 자주 나와주니까 얘네들 뭐 바로 잡을까? 바로 잡아. 죽여버려, 죽여버려 아주. 와, 이게 틈틈이 복제들 복사해줄 거 복사하고 합치면서 복제 나온 걸로 그냥 자연스럽게 각 보고 이러니까 쏘쏘하네 진짜. 야씨, 6성짜리 이것도 너무 크다. 우리 이렇게 막 써도 되는 거겠지? 자, 디포스 보고 가자. 이거 레온 맞아야 돼. 매지션도 맞아야 돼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그 죽여버려. 아, 한 발 더 맞을 걸 그랬나? 아, 근데 뱀 때문에 한 발 더 맞는 건 좀 위험하고 최대한 안전방으로 가자고. 위에는 한 발 더 맞아도 되고. 오케이. 한 발 맞았으면 그냥 죽여버려.
아, 뭐야 이거 왜 순삭돼? 씨, 바로 눈금수 올려가지고 터트리려고 그랬는데. 소형화 특성 능력이 뭔가요? 퍼딜이 한 발 퍼딜이 줄어드는 대신에, 그리고 뚱몹이 한 방에 처리 안 되는 대신에, 저기 보시기요, 예전에 처음에 그 핵주사위 소형화 이 특성이 나왔을 때는 진짜 좋았어요. 너무 사기다 보니까 핵태시가 막 100웨이브 가고 그랬습니다. 대전 100웨이브. 물론 그때는 미션도 없었고 광폭화도 없었기 때문에 100웨이브가 가능했던 일이긴 합니다만, 랜덤다이스 추천받는 모든 그 스트리머들이 그 게임 안 끝난다면서요? 이러면서 <laughs> 많이들 포기하셨지. 뱀디의 뭐니? 오케이, magician 좋아. 아, 눈개수가 너무 높아요. 야, 이거 뽑아야 되냐? 오씨, 무서워. 자, 나 이거 스킬 한 번만 더 맞을게. 아, 조금 아까운디. Magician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너무 좋아. 야, 칠성 하나 비었다. 뒷보스 뭐였냐? 얼굴 보지도 못했어. 와, 웬일로 잘 뜬다. 예, 잠깐만. 와, 씨, 죽을 뻔? 와, 씨. 야, 우리 죽을 뻔했어? 핵주사위 안 나오면은 그냥 골로 가는겨. 와메, 살벌한 거, 씨. 아, 저런 느낌으로 또 죽을 수도 있겠구나. 아무튼 엉덩이에 힘을 항상 주고 다녀야 돼. Magician이네? 그래, 그거 하나, 이거까지 떨거라. 그 다음에 이거 처리해. 야, 공간은 많이 비었다. 레오니가 덕분에 좀 많이 떠준 덕분에 비우긴 했는데 그만큼 불안한 것도 사실이요. 와, 잠깐만. 야, 이거 눈개수 너무 떨어졌는데? 야, 이거 괜찮냐 우리? 와, 레온 또 뜨네? 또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떠? 아까 전에 그렇게 뜨지 말라고 할 때는, 아니 떠달라고 할 때는 안 뜨다가. 이거 같이 처리하자, 가운데에서. 그래야 될 것 같아. 같이 처리하는 게 맞고 이건. 근데 이런 덱 한 번씩 하면 재밌어. 뭔가 랜더 하다가 조금 루즈하다, 뭔가 색다른 덱을 해보고 싶다, 그럴 때마다 요런 거 한 번씩 던져주면 재밌습니다. 이 다음 거는 한 대 맞아야겠네요. 눈금수가 또 올라가서. 나이스! 나이스! 잘 떨궜다 이거.
야, 이거 결국 4성짜리 던져야 되니? 위에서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고. 아니, 핵주사위 왜 안 나와? 핵주사위가 좀 빠딱빠딱 나와 달란 말이야. 이거는 맞지 말자. 종합게임 유튜버 맞는데, 아니 랜덤다이스 컨텐츠가 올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게임을 지금 못하겠어. 랜덤다이스 컨텐츠가 올려도 올려도 끝이 없어요. 나 매일 업로드, 저 요즘은 뭐 이렇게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는 날 있다 쳐도 거진 매일 업로드하고 있는데도 지금 아직 편집 안 한 업로드할 게 너무 많아. 이 빌어먹을 게임 이 주사위 꼴랑 하나 가지고 컨텐츠가 아씨 하고 할 게 너무 많아. 이렇게 짜내면은 무궁무진하게 킹갓deck들이 너무 많으니까. 이것도 킹론상 무한입니까? 킹론상이 아니고 진짜 무한입니다. 심지어 예전에 쫄아가지고 안 했던 덱이에요. 대체로 좀 10대 친구들이 아프리카를 많이 안 보는 것 같더라고. 근데 이제 대형 유튜버들이 야! 이씨! 자, 다음! <laughs> 다음 무한덱으로. 암튼 예, 저런 실수만 아니면 무한으로 갈 수 있다. 뉴비도 1000웨이브를 갈 수 있는 덱, 무한 핵주사위 덱이었습니다. 유바!